근데 제일 싸게 먹히는 건 사실 아크그리드도 아크그리드인데 전체적으로 키울 사람들은 유각이 맞아. 아크그리드를 해서 점수를 빨리 올릴래? 이제 유각을 읽어서 안전하게 이제 정빵 칠래. 근데 이제 거기에서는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. 아, 운에 맡기는 것보다 일단 확정 spec up을 먼저 할래 그러면은 유각이지. 유각이야. 왜냐면 이게 아크그리드 하면 좋긴 한데 하염없이 그 계속 돈을 쓰는 게 초기화도 하면서 하고 막 이래버리면 거의 유각 한 장 값이 그냥 날라가 버리는 거예요. 그래서 나는 개인적으로 늘 그랬듯 로스트아크는 확정 spec up을 하는 게 최고예요. 처음에 8겁작 다 끝내고 그 다음에 보석은 계속 시간 태우면서 열심히 하고 골드 버는 걸로 유각을 해놓고 그 다음에 그치 약간 그런 거지. 아크그리드는 이제 하드갈 애들이 된 거지. 근데 보석은 사실 그냥 시간 태우면서 한다는 마인드로 가는 게 좋고 팔지 말고 팔면 뒤가 없는 거고 그렇게 해서 장기 컨텐츠로 끌고 가야 돼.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로스트아크가 천천히가 안 돼요. 내 주변 사람들이 갑자기 열심히 하다가 대박이 나면은 나도 모르게 하고 싶게 되고 이게 참으면 너무 힘들어 이게. 근데 어쩔 수 없는 구조야 이게. 여기서 만약에 시청자분들한테 천천히 하세요 할 수 있겠어? 그 참는 게 쉽지가 않아. 나는 개인적으로 로스트아크는 확정 spec up을 먼저 하는 게 제일 안전한 거라고 난 생각해. 늘 그랬듯. 그래서 나는 다음 주부터는 부캐들 더보기 안 할 거고 그냥 얘네 두 개만 더보기만 할 거고 나머지들은 그냥 gem만 쌓아둘 거예요. 어차피 레벨들이 1700이다 보니까 급할 게 하나도 없어. 나중에 연말쯤이나 천천히 올라갈 것 같고 올라가봤자 10? 근데 1710을 했다고 해서 아크그리드가 안 됐다고 해서 못 깨는 게 아니야. 그건 팩트잖아 사실. 단지 거기에서 내가 세지면 재밌으니까 깎는 거란 말이죠. 냉정하게 봤을 때. 근데 문제는 아크그리드를 하고 그 다음에 유각도 읽은 사람들은 무조건 가족사진에 들 거야. 엄청나게 세니까 그 1710 안에서. 그쵸? 근데 이제 유각은 다 안 읽어졌는데 아크그리드를 먼저 할지 아크그리드를 안 하고 유각을 먼저 할지의 차이거든요. 거기에서 선택과 집중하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내가 가족사진에 욕심만 조금 버리면 되긴 해. 근데 로스트아크라는 거 자체가 DP랑 가족사진이 안 되면 아 뭔가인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. 근데 못 깨는 건 아니잖아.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내려놓을 건 내려놓기만 하면은 사실 참을 수는 있거든. 돈 천천히 모아서 하나씩 끝내면서 종막하고 천천히 하드하고. 근데 이제 1710에서 1730 이 영역 그 중간 다리에서 강화를 먼저 할 건지 이제 유각을 마무리할 건지. 왜냐면은 30을 찍는다고 해서 하드를 갈 수 있는 게 아니잖아. 그쵸? 그러다 보니까 그 1710에서 1730 사이에 확정 spec up을 끝내야 돼. 왜냐면 점수가 돼야 되니까. 그게 이제 악세가 될 수도 있고 유각이 될 수도 있고 보석이 될 수도 있는 건데 나는 유각을 읽어놓는 게 좋다. 근데 하나 다 끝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늘 그랬듯 유각 읽다가 힘들면 보석하고, 보석하다가 힘들면 악세하고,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 나아가다가 이제 아크그리드를 본격적으로 손대는 건 하드 다니면서라고 난 생각해. 노멀 때는 아크그리드에 목숨 걸 필요가 없다고 저는 생각해요. 예전에 우리가 엘릭서 노멀 다니면서 막 끝내는 사람들 있잖아. 그런 것처럼 아크그리드 노멀 다니는 사람들은 그렇게 급하게 안 깎아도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래서 노멀 다니시는 분들은 아크그리드를 우선순위를 준다기보다는 그냥 유각이랑 부가적인 보석이나 악세 이런 거에 집중적으로 하시면서 하드 다닐 때 아크그리드를 하시는 게 저는 건강하다고 생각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하드 다니는 사람들은 아크그리드를 좀 더 열심히 해야죠. 종막은 안 다니더라도 아크그리드를 조금 더 열심히 깎아서 힘을 실어줘야지. 왜냐면 하드 다니는 사람들은 애지간한 악세와 유각은 돼 있을 거란 말이에요. 그쵸? 근데 이제 더 나아가서 종막을 못 가는 사람, 어쩔 수 없이 못 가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아크그리드는 그렇게 막 목숨 걸 필요는 없어. 거기에서 이제 선택지가 또 하나 늘어나는 게 부캐를 하나 더 올려볼까가 될 수도 있고, 아니면은 내가 아직 완벽하게 못했었던 spec up 요소를 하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. 메모장에 정리를 하겠습니다. 1710 종막 노멀까지는 아크그리드에 목숨 걸 필요 없다. 노멀단들은 보석 8겁작 마무리, 카르마 마무리 집중하시고, 하드 갈 캐릭터들은 8겁작과 카르마 마무리했기 때문에 준비가 된 상황이야. 그때 이제 중간에 유각을 더 읽어서 이제 전투력을 채우겠죠. 악세랑 유각해서 사막을 강화하고, 이것들이 안 돼 있으면 사막 전투력이 미달이면 강화하지 마. 확정 spec up부터 하고 강화를 하세요. 사막 하드를 다니면서 코어 파밍과 gem을 그렇게 해서 이제 아크 그리드 활성화. 이거 할 때 지금의 로아는 계단식은 변화 없지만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된다. 돈 많으면 다 키울 수 있지만 근데 라이트 유저들은 그럴 수가 없다. 더 하나씩 마무리해야 돼. 길게 긴 호흡으로 가야 돼. 선짱도 본캐는 끝났지만 아크 빼고 부캐 하나 집중 중. 나머지는 1700에서 연말까지 최대 올릴 계획이 없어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더보기 하드 갈 애들만 하세요. 아닌 애들은 하지 마세요. 아크 그리드 도파민 때문에 한다면 하시고, 급하게 키운 애들은 하세요. 다만 계획을 짰을 때 늦게 갈 애들은 하지 마세요. 재료만 쌓아두는 거 좋은 건 아는데 못 눌러요. 돈 많이 벌 수 있는 건 알지만 이게 감당이 안 되십니다. 먼 훗날 완화가 되거나 하면 좋겠지만 그때 나의 상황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모든 캐릭터를 더보기 하는 건 비추다가 결론이야. 이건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춰서 더보기를 하시면 되고, 저는 안 할 예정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30에서 해야 할 거는 이쯤 되면은 하드 4마까지 다녀요. 그러면은 이제 악세와 보석, 유각 어느 정도 됐어.
근데 여기에서 두 부류가 생겨. 1. 종막 가려고 유각 완, 악세완, 보석완인 사람이 있고, 종막은 그냥 노멀 갈래가 되는 거야. 그러면 이 완인 사람들은 계속 하던 대로 spec up을 디테일 잡으면서 계속 도전하면 됨. 근데 종막은 그냥 노멀 갈래 하시면 못 깨는 게 아니야. 그쵸? 그렇기 때문에 욕심만 내려놓으면 부캐 만져도 되고, 아니면은 뭐 부족한 거 해도 되고, 돈 모아놔도 되고, 자유야. 이런 사람들은. 이게 제 결론이고, 그리고 아크 그리드는 생각보다 돈이 정말 많이 들어갑니다. 길게 봐야 하고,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컨설팅 영상을 언제 만들어 드려야 될지가 좀 고민이 됐는데, 지금 좀 어느 정도 틀이 잡혀가지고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요 정도? 잘 준비를 해서 길게 보시면 재밌게 게임할 것 같아요. 지금 로스트아크가 더 퍼스트 말고 노멀과 하드 정말 세분화를 잘해가지고 저는 놀랬어요. 노멀도 가보고 하드도 가봤는데 버그 빼고는 괜찮은 퀄리티로 내가지고 노멀 하다가 하드 하도 약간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버그만 잘 수정했으면 좋겠습니다. 다들 화이팅 하시고 잘 준비하셔서 재밌는 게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까지 좀 정리가 됐나 이게? 오랜만에 영상 나왔네. 오랜만에. 아 근데 이게 로아 영상이 뭐라고 해야 될까, 컨설팅이 매번 나오는 게 아니다 보니까 배그 영상 많이 나오고 하다 보니까 <laughs> 이게 스마게가 잘못했어. spec up 요소를 너무 장기로 내니까 야 내가 컨설팅 할 게 없다. 한 번 컨설팅하면 몇 개월 뒤에 와야 되는 이 게임. 뭐 난 어떡해.